아멘. 예. 오늘 하나님의 징계 속에 있는 사랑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창세기 3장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우리 매년 새해가 되면은 창세기 처음부터 성경을 읽기 시작하는데 가장 많이 반복되어 읽기도 하고 처음 부분에 있어서 우리 모두가 잘 익히 알고 있는 성경 말씀입니다. 창세기 3장의 주된 내용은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인한 징계, 벌의 내용입니다. 누구나 잘 압니다. 우리 어린 아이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선악과 열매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이 세상에 죽음이 들어오게 된 그 하나님에게 벌을 받는 내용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징계 속에도 존재했던, 하나님의 징계 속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혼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셨었다는 그 이야기를 세 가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함께 살펴볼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징계, 이 벌 내리심 이전에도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이 벌을 내리는 도중에도 우리를 사랑하셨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은 이 벌, 선악과로 인해서 이 우리에게 벌을 내리는 그 이후에도 우리를 계속해서 사랑하고 계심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 첫 번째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벌을 내리시기 그 이전부터 우리를 쭉 사랑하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곧 창세 전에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그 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의 입술을 빌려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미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기 이전, 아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들기 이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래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그냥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하늘보다 더 높고 땅보다, 아니 바다보다 더 깊고 이 땅의 그 어떤 지평선보다 더 넓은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그 사랑을 이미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우리가 태어나기 이전, 아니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이전부터 우리를 하나님은 사랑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성경이 이런 사랑에 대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쭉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저는 확신합니다. 여기 지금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아니 이 자리에 같이 참여하지, 함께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이 성도교회에 함께 우리가 한 지체로 있는 우리 모든 성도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 모든 사람들은 분명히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그 사실을 알고 믿고 확신하고 계실 거라고 저는 분명 확신합니다. 우리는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요한복음 15장 26절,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예수님의 마지막 설교입니다. 예수님 마지막 설교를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하늘에 올라가시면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는데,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하시는 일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하는 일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예수님으로 보여주셨는데, 그 예수님으로 보여준 것이 그 당시 2000년 전에 예수님과 함께 살았던 직접 눈으로 본 사람들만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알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성경 말씀, 오늘 같이 읽은 선악과를 먹어서 벌받은 이 장면 이전부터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이야기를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이 징계, 우리에게 사망이 오고 죽음이 온 그 이전부터 우리를 이미 사랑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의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이 징계 도중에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 보통 우리의 모습을 보면은 조금 잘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누군가를 징계, 혼내고 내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누군가에게 화를 낼 때 보면은 사랑이란 거는 사실 찾아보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내 감정이 너무 앞서다 보니까 혼낼 때 내 이성과 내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면은 그때는 사랑의 모습이 아니라 사실 증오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처럼 정말 무서운 화, 정말 무서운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말씀, 우리 같이 읽은 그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분명 아담과 하와와 뱀을 혼내고 계시면서도 그 가운데 사랑을 베풀고 계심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먼저 20절 말씀에 보면은 하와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우리 20절 말씀에는 정말 친절하게 하와라는 이름의 뜻을 잘 적어 주었습니다. 하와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면 모든 산자의 어머니입니다. 모든 살아있는 사람의 어머니. 다시 말하면 하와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면 남에게 생명을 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제가 그러면 좀 그런데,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와 뱀을 혼내고 있는 그 장면 속에서 갑자기 아담이 자기 아내인 하와에게 하와야, 너는 네 이름은 모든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사람, 너는 모든 살아있는 사람들의 어머니야 라고 말하면 혼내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얘네가 뭘 하는 것일까? 아니, 지금 아담이 뭐 하는 거지? 라고 하나님은 오히려 니네 지금 혼나고 있어. 왜 혼나는데 그런 축복된 말을 서로 하고 있니? 이렇게 하나님은 반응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아담이 하와를 축복하고 있는 이 장면 속에서도 아무런 말씀 혼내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냥 하나님은 그 다음 구절 오히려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는 선물을 주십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은 하와의 이름이 생명을 주는 자, 모든 사람들, 모든 살아있는 사람들의 어머니가 된다는 것을 하나님은 허락해 주신 이야기입니다. 즉 하와의 이름을 지은 것은 아담이지만 우리 창세기 1장에 분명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아담이 다른 동물들의 이름을 다, 아니 동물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의 이름을 짓는 장면을 볼 수 있는데 똑같이 하와의 이름을 짓는 이 아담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허락하신 겁니다. 그래, 하와, 너의 이름은 생명을 주는 자, 모든 산자의 어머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분명 혼내고 있었습니다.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하나님은 너무 화가 나서 혼내야 되는 그 장면인데 징계를 내리는 그 장면 속에서 하나님은 하와에게 복을 내리고 있는 겁니다. 혼내는 도중에 너는 모든 살아있는 생명, 그 산자들의 어머니가 될 것이다. 이거보다 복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자녀를 잉태하고 낳아본 사람, 우리 어머님들은 다 아실 겁니다. 자녀를 낳는 게 얼마나 귀한 하나님의 복이고 하나님이 내려주신 귀한 생명, 선물, 은혜, 복인지를 다 아실 겁니다. 내가 내 자녀만 낳아도 복을 받는 건데 우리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모든 산자들의 어머니가 되는, 모든 살아있는 사람들, 아니 이 세상에 생명을 주는 그 생명을 주는 사람의 어머니가 되는 그 놀라운 복을 줬다는 이야기는 저는 이거보다 더 큰 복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누가 떠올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떠올랐습니다. 모든 산자들의 어머니가 되신 그 하와, 다시 말해서 생명을 주는 사람이 되었던 하와의 이름이 저는 영생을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못을 보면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네, 단지 이 하와의 이름만 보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그 앞구절에 3장 15절에 보면은, 우리 3장 15절은 보통 원시복음이라고 잘 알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성경책에 처음으로 약속하며 계획하고 기록해 놓은 그 구절이 있다면 그게 창세기 3장 15절이라고 대부분의 학자들과 모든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즉, 이 말씀 본문을 읽어보면 하나님은 이미 창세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위한 구원 계획을 만드시면서 여기서 처음으로 이제 이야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모든 살아있는 사람들의 생명을 주는 사람이 될 겁니다 라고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즉, 혼내고 있는 장면입니다. 오늘 읽은 3장 14절부터 21절까지는 하나님이 혼내는 장면인데, 혼내는 장면 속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예수님을 혼내는 도중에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고, 그 예수님이 누구의 몸으로부터 나오시냐면 바로 오늘 말씀에 이제 잉태하는 그 고통을 겪게 되는 하와로부터 시작돼서 하와가 자녀를 낳고 아담과 하와가 자녀를 낳고 또 낳고 자녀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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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아서 아브라함, 또한 모세, 또한 믿음의 조상들 쭉쭉 내려가면서 그리고 다윗, 그리고 그 씨앗을 계속해서 물려 내려가면서 결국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까지 이어지는 그 일까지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오늘 말씀에 처음으로 하나님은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다, 예수님이 사람의 몸에서 태어나실 거다 하는 축복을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알려주고 계십니다. 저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와가 벌을 받으면서 자녀를 낳는 잉태하는 고통이 얼마나 큰지 우리 어머님들은 아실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낳는 그 생명의 기쁨이 내 아픔보다 훨씬 크다는 것을 이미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시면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태어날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랑의 내용이 하나님이 오늘 이 선악과의 이 징계 속에서 보여주시는 사랑임을 저는 분명히 확신합니다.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이 두 번째 아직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징계 내려주시는 중에 사랑을 주신다는 이 내용 중에 두 번째로 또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발꿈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요, 사단은 우리의 발꿈치를 상하게 합니다. 근데 이걸 잘못 보면 머리도 급소이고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아킬레스건도 급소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의 아킬레우스가 아킬레스건의 화살 한 방으로 이렇게 죽게 되는데, 정확히 사단이 우리의 급소를 알아서 너 여기가 약점이지 하고 공격해서 하나님이 여기에 발꿈치라고 적어놓은 게 아닙니다.
이 발꿈치라는 단어는 성경에 발자국이라는 단어로도 같이 쓰이곤 있는데 우리나라 말로 표현하면은 저는 바지가랑이가 조금 더 맞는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단하고 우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하고 사단이 있습니다. 서로 싸웁니다. 서로 싸우는데 우리는 잘 압니다. 우리가 스스로 싸워서 사단의 유혹을 이길 수도 있지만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서 넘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돈의 유혹도 넘어가고 성적인 유혹도 넘어가고 순간에 내 욕심을 못 이겨서 내 모든 그 욕망을 못 이겨서 넘어가는 그런 유혹들이 많은데 그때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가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러면 사단은 당연히 공격을 하고 있었으니까 따라옵니다. 따라오는데 놀라운 사실은 사단이 우리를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 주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기 때문에 이 공중의 권세 잡은 모든 사단의 그 유혹을 다 이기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이미 승리하신 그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절대 사단에게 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잠시나마 싸우다가 우리 스스로 안 될 것 같아요 도망가는 그때에 사단이 따라오다가 사단이 열심히 뛰어와봤자 우리 발끝도 못 따라옵니다. 그러다가 사단이 최후의 공격으로 손을 뻗어서 우리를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고 넘어지면서 잡는 그 바지가랑이. 즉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사단을 세게 무너뜨릴 힘이 있지만 사단은 우리를 강력하게 무너뜨릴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간신히 우리의 바지가랑이만 붙잡고 공격하는 것. 그게 바로 이 말씀에 나오는 사단이 우리의 발뒤꿈치를 공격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급소를 알고 정확히 저 발뒤꿈치만 공격하면은 분명 하나님의 자녀들은 약해서 넘어질 거야 하고 사단이 그거 알고 정확히 노리는 게 아니라 공격하려고 하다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넘어지면서 간신히 공격한 그 한 방, 그 한 번의 공격, 그게 발뒤꿈치를 상하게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큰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비록 우리가 이 세상에서 완전히 이기지 못할지라도 우리 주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열심히 잘 싸워노라 하고 사단을 완전히 쳐부숴 이기는 그날이 오면 우리는 하나님께 이 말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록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가 벌을 받으면서 이런 복을 받은 것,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역시 죄를 가지고 있는, 원죄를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우리가 살아날 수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이렇게 사단을 이길 수 있는 복을 주셔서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붙들고 우리가 마지막 날에 우리 주님 보았노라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복이 오늘 말씀 선악과를 먹고 혼나는 장면 중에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복, 은혜, 선물, 사랑입니다. 즉 하나님은 징계를 내리는 와중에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셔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아까 첫 번째로는 하와의 이름을 들어 보여주셨다면 두 번째로는 발뒤꿈치의 이야기를 보면서 사단이 아무리 강해봤자 우리한테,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에게는 전혀 상대가 되지 않는다는 것. 그러므로 우리가 그 주님을 의지할 때에, 우리 마음속에 계신 성령 하나님 우리가 꽉 붙들어 맬 때에 사단의 그 유혹으로부터 우리는 사단의 머리를 짓밟고 이길 정도로 우리는 강력하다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 이 가운데 있는 사랑으로 받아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징계 이후에도 선악과에 따먹은 그 징계, 우리에게 이제 죽음이 들어오고 사망이 들어오고 해산의 고통이 들어오고 종일토록 수고해야 이 땅에 있는 소산을 먹는 그런 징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한다는 이야기를 오늘 말씀 이후에 보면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4장 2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자, 자세히 생각해 보면은 오늘 말씀에서 아담과 하와는 제가 말씀드린 우리 같이 읽은 그냥 죽고 종일토록 고생하고 이제 자녀를 낳는 그 고통을 갖게 되는 그 벌로만 끝난 게 아니라 그 말씀 이후에 보면 어떻게 되냐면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벌을 받게 됩니다. 제가 만약에 누군가에게 혼이 나게 된다면 우선 감정적으로는 기분이 나쁘기 때문에 아마 원망하면서 그 사람을 미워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아담과 하와였다면 이미 나는 죽음의 벌을 받고 나는 이미 종일토록 고생해야 되고 이 세상에서 자녀를 낳는 그 아픔을 겪어야 되는 그 아픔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야 합니까? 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다음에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한 것이 아니라 성경에는 아무런 이야기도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미워했더라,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보기 싫어서 아예 예배를 안 드렸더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더라, 그런 이야기가 전혀 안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 수 있는 한 가지는 있습니다. 그들은 분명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창세기 4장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가인과 아벨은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것을 알 수 있었을까요? 분명 가인과 아벨의 부모님인 아담과 하와가 알려주지 않았더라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다음에 진짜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하나님께 예배 안 드려야지 하고 난 이제 벌을 받았으니까 교회 안 나갈 거야 하고 아예 예배를 드리지 않았더라면 그 아들들인 가인과 아벨은 예배란 걸 모르고 자랐을 겁니다. 그런데 창세기 4장에는 분명히 나옵니다. 가인, 아벨, 하나님에게 자기들의 소중한 것으로 제사를 드립니다. 비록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는 받았을지라도 그들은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아담과 하와가 예배를 드린 모습을 어렸을 때부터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일학교의 중요성은 여기에 있을 겁니다. 내가 비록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을지라도 그 속에서 나는 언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지 모르겠는데 이 고백이 나올지라도 은연중에 나의 어렸을 때부터 보았던 우리 부모님의 예배드리던 그 모습, 아니 우리 성도교회의 어른들이 예배드리던 그 모습을 우리 어린아이들은 다 기억하고 함께 찬양하던 모습을 다 기억하고 나중에 혹여나 이 곳을, 이 예배당을 떠날지라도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은 바로 그 기억입니다. 맞아. 우리 권사님이 기도하던 그 모습이 기억나서, 우리 장로님이, 우리 집사님, 우리 엄마 아빠가 나와 함께 손잡고 날마다 주일날 정말 아름다운 옷을 입고 가서 예배드리던 그 모습을 내가 기억하여 다시 이 교회에, 아니 우리 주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 모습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하나님이 벌을 내리신 다음에 나 너 미워해, 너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으니까 나는 이제 너를 절대 사랑하지 않을 거야, 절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쫓겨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자기들이 징계 이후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알고 있었고, 그걸 통해 다시금 예배를 드리고 그걸 본 가인과 아벨은 똑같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심지어는 그 아담과 하와의 자녀들, 오늘 제가 조금 전에 읽었던 그 셋, 에노스, 그 모든 믿음의 자손들이 다 그 모습을 보고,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예배를 드리며 여호와의 이름을 다시금 부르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혼내시고 버린 게 아니라 혼내시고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끊임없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든 성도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혹여나 벌을 내리실지라도 끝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고 분명 사랑하실 걸 저는 분명히 확신합니다. 이 말씀은 또 한 가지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게 됩니다. 하나님이 징계 내리신 그 이후의 일입니다. 세상에 이제 악이 들어오고 이제 사망이 들어온 그 이후에 가인이 하나님이 자기 제사를 안 받아주었다는 그 이유로 동생 아벨을 죽이게 됩니다. 놀라운 사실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가인과 하나님의 자녀인 아벨이 서로 싸우다 죽인 것도 아니고 그냥 한 명이 일방적으로 동생 아벨을 죽였습니다. 마음이 너무 아플 겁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또 똑같은 벌을 내릴 수 있는데 벌을 내리시면서 하나님은 가인에게 어떠한 복을 내리시냐면, 가인을 똑같이 아브라함처럼 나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하고 나에게 복을 비는 자에게는 복을 내리는 것처럼 가인이 다른 사람들에게 죽임을 받지 않도록, 죽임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이야기를 가인에게 하십니다. 가인에게 벌을 더하면, 라멕에게 벌을 더하면 77번, 77배. 하나님께서는 가인을 해하는 자, 그리고 라멕이라는 살인자를 해하는 자들에게도 똑같이 벌을 내리실 거라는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분명히 다른 사람을 죽인 살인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미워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주시겠노라. 하나님은 그들에게 징계 이후에도 계속해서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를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이 선악과 이전에, 혼내기 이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고, 두 번째로 혼내는 와중에도 우리를 사랑하셨고, 혼낸 그 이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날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자 하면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이 징계, 이 세상에 사망이 들어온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서로서로 죄를 짓고 있는 아담과 하와의 한 후손입니다. 우리는 죄를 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계속해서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아, 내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보내주셨구나. 내가 계속해서 죄를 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용서하시고 회개하는 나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구나를 우리는 계속해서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사실 우리의 삶 속에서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의 나라에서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 혼내는 장면을 생각해 보면 그렇습니다. 나는 분명히 내 자녀를 혼내고 있는데 그 속에는 이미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의 반대는 증오와 미워해서 남을 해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반대는 무관심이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가 누군가를 혼내고 그 사람에게 잘못했다고 벌을 내리고 질타할 때는 그 속에는 나 이 사람 사랑합니다라는 그 이면에 그 사랑이 있습니다. 이건 또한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우리 나라를 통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잘못될 때마다 우리는 비난하고 질타합니다. 아, 우리 대통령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우리 위정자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 국회의원들 우리나라 이렇게 돼야 되는데 하고 비난하고 질타합니다. 사실 그 이면에는 애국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우리나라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절대 비난하지 않고 절대 질타하지 않고 심지어는 아예 관심 바뀔 겁니다. 어떻게 살든 어떻게 나라를 다스리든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문화가 어떻게 되든 간에 손을 놓고 그냥 아예 신경을 쓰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나라를 사랑하기에 한 번이라도 더 뉴스를 보고 우리나라에 대해서 같이 마음 아파하고 우리나라의 통일을 위해 한 번이라도 더 기도하고 그거 우리나라를 잘 이끌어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마다 그들을 질타하면서 그 속에 내가 아, 우리나라를 사랑하고 있구나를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한 아이가 혼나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그 아이를 사랑하기에 우리는 혼내고 있는 겁니다. 그 아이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절대로 혼내지 않고 방치합니다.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게 가장 무서운 겁니다. 즉, 우리는 징계를 받으면 누구나 그렇습니다. 혼이 나면 분명히 기분은 안 좋아집니다. 하지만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 혼나는 거 이면에 그분이 나를 사랑하기에 그렇게 나에게 채찍질을 주는구나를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사랑했기 때문에 죽음이라는 사망이라는 채찍질을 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랑, 더 큰 사랑, 죽음보다 죽음을 이기신 더 큰 사랑을 하나님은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우리의 가정에서 볼 수 있고 우리의 교회 안에서 볼 수 있고 우리의 나라, 우리의 사회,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리의 직장마다, 우리는 우리의 학교마다 우리는 가면서 다 볼 수 있습니다. 징계 그 뒤에는 그냥 혼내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감정적으로 내가 이 사람 싫어서 미워해서 하는 그런 증오와 그걸 그 뒤섞인 그 모든 나쁜 것들이 섞여 있는 그 사랑의 반대, 미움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사랑하기 때문에 그 징계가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징계 속에는 무서움만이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말씀만 기억하게 되냐면, 아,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당연히 죽는 거야. 여기까지밖에 생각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해야 돼. 여기까지밖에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속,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함과 더불어서 예수님이 살아나신 그 부활을 믿고 다시금 우리는 그 사랑에 힘입어 나도 징계받지만 살아날 수 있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란 걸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을 마음속에 담고 지금 남은 한 주, 그 한 주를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이웃을 돌아보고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을 돌아보고 가정을 돌아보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돌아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교회 성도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